안녕하세요. 여지 선생님입니다. 지금부터 아름다운샘 6회 23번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이 문제풀이 할 때, 뭐, 어렵진 않아요. 어렵진 않은데 한번 천천히 한번 따라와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한번 좀 볼게요. 우선은 첫 항과 공차가 D라고 합니다. 그러면 우리는 일반항을 쓸 수가 있어요. DN이 될 거예요. N에 1 넣어도 첫항 D요. 공차가 D. AN을 이렇게 두는 순간 우리 이 친구를 X는 DN, 이 친구는 x는 d에 n 플러스 1 이렇게 둘 수가 있게 되겠죠? 그리고 y 좌표가 함수가 이렇기 때문에 이 친구 좌표를 쓸 수가 있게 돼요. 그러면 dn, 루트 dn 이렇게 되겠고, 이 친구는 x 좌표는 이거고요. D에 n 플러스 1이고요. Y 좌표는 이 친구랑 지금 현재 같은 거 보이시죠? 그래서 루트 dn이 될 거예요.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요 값을 함수 위에 집어넣은 값이 될 거예요. 이 친구 좌표는 d에 n 플러스 1에 루트 d에 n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요. 그래서 자, 보시다시피 넓이를 지금 구하셔야 돼요. 삼각형 넓이를 지금 구하셔야 되는데 삼각형 넓이 볼 것도 없어요. 그 밑변은 이 친구에서 이 친구를 뺄 거예요. 그러면 dn 플러스 d에서 dn을 빼게 되니까 여기 밑변은 d가 될 거예요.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위에 값에서 y좌표, 위아래니까 y좌표죠. 여기서 이걸 빼게 될 거예요. 자, 식 한번 써볼게요. sn이 어떻게 되냐면요. d 곱하기 여기 루트 d에 n 플러스 1 빼기 dn 하고 2분의 1 이렇게 되겠네요. dn식 괜찮죠? 자, 이거를 시그마를 1부터 99까지 더하게 될 거예요. 그러면 쓸데없는 값들은 앞으로 이렇게 빼버릴게요. 그래서 k 1부터 99까지, n으로 그냥 쓸까요? n은 1부터 99까지 그대로 쓸게요. d에 n 플러스 1 마이너스 d에 n 이렇게 되겠네요. 괜찮죠? 따라서 2분의 d 놔두고요. 자, 한번 넣어볼게요. n에 1을 집어넣으면 2d 마이너스 d 이렇게 되네요. 그 다음에 2를 집어넣게 되면 3d 마이너스 2d, 3을 넣게 되면 4d 마이너스 3d, 땡땡땡땡 99 가서요. 루트 100d 마이너스 99d 이렇게 되나요? 잘 보세요. 자, 플러스 루트 2d 마이너스 루트 2d 앞과 d가 날라갑니다. 플 루트 3d 마 루트 3d 앞과 d가 날라갑니다. 앞과 d, 앞과 d, 앞과 d, 앞과 d 이렇게 날라가겠네요. 따라서 2분의 d에 마이너스 루트 d 플러스 쟤는 10 루트 d예요. 10 루트 d. 그죠? 그죠? 자, A9 같은 경우는 여기 9를 넣으니까 9d가 될 거예요. 여기까지 괜찮나요? 자, 그러면 자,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. 10에서 여기 빼니까 2분의 d에 9 루트 d가 9d가 되나요? 됐죠? dd 약분하고요. 99 약분하고요. 됐나요? 따라서 루트 d가 2가 됩니다. d는 4가 되겠네요. 이상입니다.